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왜 그러십니까, 왕자님? 혹시 팝콘이 아까워서 그러시는 건...
계속 생각나.
또 만들어 두시면 되죠. 이번엔 타이머를 제대로 돌리셔야.
아니야, 그깟 팝콘 때문에 고민한 게 아니라고. 난 또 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구인 항상 소화기를 들고 옆에 대기해두고 있으라고.
말했잖아, 아이쿠. 불이 나면 혼자 끄려고 하지 말고 큰 소리로 도움을 청하라고.
불이 활활 타는 걸 생각만 해도 무섭단 말이야.
그래, 일단 불이 나기 시작하면 금방 커지기 때문에 아주 아주 조심해야지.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물건으로 함부로 불장난을 하거나 난로 주위에서 뛰어놀거나 폭죽을 갖고 놀면 안 되겠지?
그럼 그 무서운 불을 안 볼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불은 아이쿠한테만 무서운 게 아니야. 불은 누구에게나 무서워. 그러니까 불이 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해. 알았지?
네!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화재를 예방하는 올바른 행동은 어떤 걸까요? 1번, 혼자 있을 때 가스레인지로 요리를 한다. 2번, 성냥이나 라이터를 가지고 놀지 않는다. 3번, 함부로 폭죽을 터뜨리며 논다. 정답은 이곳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열심히 본 친구들은 모두 정답을 맞힐 수 있겠죠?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내가 호루라기 불 때마다 가르쳐준 대피 안전수칙을 잘 기억하고 있지?
옷장에 숨지 않고. 아, 오늘은 외울 게 너무 많았어.
어려워할 것 없어, 아이쿠. 딱 하나만 기억해두면 돼.
하나만? 우와.
불이 나면 최대한 빨리 건물 밖으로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해.
그럼 그거 하나만 말하지 왜?
하지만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출구를 찾지?
들어온 곳으로 나가면 되지.
들어온 문이 아주 멀리 있다면? 복도와 문이 많아서 찾기가 복잡하다면?
뭐야? 간단하다더니 더 복잡해졌잖아.
불이 났을 때 빠르게 대피하기 위해서 부모님과 함께 집, 유치원, 자주 가는 장소의 평면도를 그려보고 가장 짧은 대피로가 어디인지 찾아보면 좋겠지? 부모님께서 아이들과 함께 대피로 찾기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화재 시 비상대피를 위해 연습해야 할 행동은 어떤 걸까요? 1번, 재빨리 옷장 안에 숨는 연습. 2번, 부모님과 함께 집안 평면도에 대피로를 그려보는 연습. 3번, 장난감 있는 곳을 표시해두는 연습. 정답은 이곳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열심히 본 친구들.
자, 그럼 한 번 더.
우당탕 가족 레미랑 비비랑
아이쿠.
예쁜 레미 상냥해.
로봇 비비 귀여워.
아이쿠는 최고 꽃미남.
두 손 잡고 잼잼잼 한 지붕 아래 우당탕 가족 레미랑 비비랑 아이쿠.
예쁜 레미 친절해.
로봇 비비 깜찍해.
아이쿠 형 정말 멋있어.
두 손 잡고 잼잼잼.
어때? 나 잘했지?